안녕하십니까. ASPIM Research의 김영주입니다. 엔비디아 실적은 예상 정도의 실적이었는데 그 이외에 또 추가되는 얘기들이 더 긍정적으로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 해서 시장이 계속 강세를 보일까? 그것에 대해서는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일정상으로도 숨고르기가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봤을 때는 다시 또 통화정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제도 FOMC 회의록이 공개됐을 때 시장이 약간 흔들렸거든요. 그러한 관련된 얘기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이아이 산업이 버블 리스크는 넘어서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제 실적 관련했었던 그런 수치들은 대강 예상치 정도, 뭐 그 정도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것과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호재성 재료들이 몇 가지 더 나왔죠. 저는 그 중에서 유럽 클라우드 쪽 이 성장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좀 눈에 띄는데요. 유럽 쪽에서 계속 미국 에이아이를 쫓아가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가시화되는 것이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다라는 점이 좀 주목할 만하지 않을까, 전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마존 웹 서비스 데이터 센터가 스페인에 이천삼십삼 년까지 백오십칠억 유로를 투자한다. 기존에 독일에 칠십팔억, 프랑스에 십이억 투자가 예정돼 있었는데 더 추가된다 이 얘기죠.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게 엔비디아 칩이다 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좋은데 유럽이 미국을 쫓아옴으로 인해서 엔비디아가 그 산업의 핵심을 차지하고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sovereign 에이아이 쪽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국가가 자체 인공지능을 만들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다 이 얘기인데, 캐나다, 프랑스, 일본 그리고 또 다른 나라에서 이러한 산업을 구축 중이다. 그것도 또 엔비디아의 핵심 산업이 앞으로 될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엔비디아 쪽이 사업성에 있어서 정점을 치는 시기를 가늠하기가 좀 아직은 이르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제 나온 얘기 중에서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얘기가 좀 관심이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기술적으로 로그 월봉으로 계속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시간 외에서 천십오 불 넘어서면서 그 상단을 지금 돌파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상단을 넘어서더라도 크게 넘어서기는 힘든 게 아닌가. 그리고 상승을 계속 만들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이거죠. 이 추세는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시간이 지나면 위쪽으로 룸이 더 열릴 수가 있겠죠. 하지만 당장에는 기술적으로는 좀 부담스럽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반도체 이티에프 중에서는 제가 코드 유에스디 이 종목을 제가 선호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보통 에스오엑스엘, 삭스롱 같은 경우는 세 배 추종이잖아요. 근데 이 경우는 두 배 추종이거든요. 그리고 엔비디아를 편입하는 비중이 삭스롱보다 좀 높아요. 그래서 반도체 쪽을 생각했을 때는 엔비디아 쪽 비중이 좀 높고 그 다음에 혹시 나타날 수 있는 조정을 대비하면은 레버리지 비율을 너무 높이는 것도 문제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엔비디아 육칠백 불 넘어가는 그 순간부터는 반도체 이티에프에서는 유에스디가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아직도 그 생각은 같습니다. 근데 유에스디 같은 경우도 상승 추세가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종종 이렇게 좀 넘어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도 그런 모습이 또 나타날 수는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또 일정상으로 엠에스나 다른 협력업체하고 모멘텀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부담되는 상황하고 좀 맞물려서 등락이 또 반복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무리할 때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고 기술적으로 부담스러운 위치다 이 말씀 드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전체 장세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작년 십일월의 모습이 다시 재현되는 듯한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이 나스닥 흐름이고요. 작년 십일월에 두 달 조정을 거친 이후에 이런 상승이 나타났는데 지금도 오월을 중심으로 두 달 정도 조정을 보인 이후에 비슷한 그런 상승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전후로 해서 또 단기 정점을 이렇게 만들고 기간 조정을 또 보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그러한 흐름이 그 다음 달 중반 정도까지 이어진 다음에 또 방향을 잡아가는 게 아닌가. 작년 십일월의 모습하고 아주 유사하게 또 나타날 확률이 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한 타이밍이 바로 통화정책과 연결되는 유월 FOMC 회의하고 일정이 맞물리는 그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금리, 통화정책, 그리고 유동성의 문제가 또다시 시장의 주요 이슈로 또 나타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정 한번 보면 어제 이십 년물 국채 입찰 마무리됐고 오늘 십 년물 팁스 있고 그리고 다음 주에 이 년물, 오 년물 이십팔 일에 있고 칠 년물, 이 년물 에프알엔이 이십구 일에 일정이 있습니다. 이십칠 일이 휴일이죠. 그래서 보통 일정이 삼 일 정도의 입찰 기간이었는데 이번에는 이틀에 좀 몰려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이십구 일에 베이지북이 집계돼요. 그리고 삼십일 일에 피씨피아이 지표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블랙아웃 기간을 들어섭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러한 과정들을 거치면서 기간 조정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유월 십일, 십이일에 FOMC 회의가 열리죠. 그러면서 다시 또 방향을 잡아가는 게 아닌가. 일정상으로 보면 작년의 모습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미국의 십 년물 국채 흐름을 놓고 보면 FOMC 회의하고 재무부 분기 refunding 마무리된 이후에 금리가 쭉 하락하면서 안정되는 모습 보였는데 블랙아웃 기간 이후에 Fed 인사들이 계속 나오면서 금리를 쭉 올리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고 있잖아요. Fed 인사들 스피치가 그렇게 만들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한마디로 기준금리를 실제로 올리진 않더라도 유통금리를 올림으로 인해서 기준금리 상승 효과를 대체한다라는 그러한 논리, 작년 사 분기에도 그랬었죠. 그런 식의 금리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씨비오, 의회 예산국 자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의회 예산국이 산출했죠. 올해 말에 십 년물 금리 사 점 삼 퍼센트 전후. 저도 그게 의미가 있는 수치라고 생각이 돼요. 기준금리 많이 인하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올 연말에 사 점 삼 퍼센트 십 년물 금리 이 정도라고 본다라고 하면 우리가 어디서 투자하고 어느 자리부터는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해야 될지 대강 그림이 그려지죠. 제가 이 상승 추세를 이탈한 것은 반가운 일이지만 큰 하락으로 이어지기는 힘들 것 같고, 만약에 사 점 이오 이하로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국채 이익 실현의 기회를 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투자자 개인별로 다 틀리겠지만 일단 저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 점 삼 퍼센트 의미를 생각하면서요. 어제 흐름에서도 우리가 힌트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십 년물 국채 입찰이 있었던 시간대고요. 우리 시간으로 이십삼 일로 넘어가는 그때고, 미국 같은 경우는 오전에서 오후로 넘어가는 그때죠. 이십 년물 국채 입찰이 마무리되면서 금리가 좀 안정되는 그런 모습으로 쭉 내려오는 그런 모습 나타났죠. 그 이후에 우리 시각으로 새벽 세 시 정도 됐을 때 FOMC 회의록이 공개되면서 금리가 올라갔어요. 파월 의장보다는 약간 좀 매파적인 그런 분위기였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Fed 의원 중에서 몇 명이 금리 인상에 대해서 거론을 했다라는 그 얘기 나오면서 금리가 약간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였죠. 그래서 FOMC 회의록이 부담이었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가만히 살펴보면 금리 등락이 상대적으로 작죠. 국채 수급 부담으로 만들어졌었던 이 등락보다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네 없네 뭐 그런 얘기가 나왔다 해가지고 움직임 폭이 훨씬 적죠. 이미 금리 인상에 대해서 몇 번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시장이 인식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실질적으로는 국채 수급 부담이 더 큰 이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향후 일정에서 놓고 봤을 때는 이제 국채 입찰 쪽도 우리가 좀 신경을 써야 되고, 국채 누가 사줄지 계속 걱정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국채 입찰 결과 보면 그렇게 또 나쁘진 않거든요. 그래서 부담이 됐다가 또 해소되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이벤트들이 지나갔으니까 시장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을 또 점검할 때가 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금리하고 통화정책 쪽이 또 이슈로 등장할 수 있다라는 점을 보자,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래서 미국 국채 수급 쪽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입찰 결과 나오면서 해외 수요가 어떻게 됐는지 또 결과가 나왔죠.
일본 보유량이 계속 일 등입니다. 일조 천팔백칠십팔억 달러. 뭐 이렇게 몇 달 가면은 미국 국채 보유량에 있어서 중국이 영국 다음으로 밀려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저는 그러한 모습이 올해 상반기 안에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흐름상으로 놓고 보면 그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은 좀 그거보다는 늦어지고 있습니다. 하반기 정도 되면 순위가 바뀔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중국의 역할이 많이 줄어들잖아요. 미국 국채를 파네 마네 미국 국채 수급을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중국의 비중이 많이 감소한다. 저는 그걸 보고 있거든요. 오히려 이게 역전이 되면 악재가 아니라 수급에 있어서 완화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어요. 전체량을 보면 이렇고요. 삼월달 증가함을 보면 일본이 백구십구억 불, 영국이 이백육십팔억 불 사고 중국이 칠십육억 불 팔고, 그러니까 가장 큰 규모를 가지고 있는 일본, 중국, 영국 이 사이에서도 중국의 매도 물량보다 일본이나 영국이 사주고 있는 물량이 훨씬 크죠. 홍콩 쪽에서도 매도가 나왔어요. 본토보다 더 많이 팔았네요. 백억 정도. 근데 중국 본토하고 홍콩 두 개 다 합쳐도 그렇게 큰 물량이다 이렇게 보긴 힘들죠. 상대적으로 비교해 봤을 때 두 개 합쳐도 영국 하나보다 적습니다. 특이하게도 우리나라도 팔았네요. 삼십삼억 불. 그런데 증가함을 놓고 보면은 영국이 커 보이긴 한데 상위 이십 개국을 제외한 그 이후에 나머지 국가들을 합한 금액, 그것이 이백팔십칠억 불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상위 이십 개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들이 십시일반으로 사준 금액이 가장 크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고요. 삼월의 경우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외국의 전체 보유량은 천백구십구억 불이 늘어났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국채 발행하는 데 있어서 물량이 많아가지고 그걸 어떻게 소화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걱정이 항상 많지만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아직도 존재하고 있다는 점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세 나라, 일본, 중국, 영국 이 물량이 크기 때문에 이쪽은 계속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는데, 그래서 그 세 나라의 합계 추이하고요, 전 세계 보유량 추이를 한번 비교해 봤어요. 이 푸른색 막대기가 그 세 나라가 보유한 합계 금액이고요. 그리고 이 붉은색은 전 세계가 보유한 미국 국채 보유 금액입니다. 보면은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물론 중간에 빠진 적도 있지만 가장 많이 보유한 세 나라의 금액을 놓고 보면은 계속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을 볼 수 있고, 전 세계적으로 놓고 봐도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중국은 계속 팔고 있지만 일본이나 영국이 그 이상으로 사주고 있고, 상위 삼 개국을 제외한 그런 나머지 국가에서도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 해서 모든 게 해결됐다 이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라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수급은 계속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그 얘기입니다. 이렇게 항상 안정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장중에 이렇게 금리가 왔다 갔다 하는 모습도 나타나지 말아야죠. 하지만 완전히 안정됐다 이렇게 보기는 힘든 것이고, 다음 주에도 일정이 좀 빡빡하고 다음 달에도 마찬가지로 빡빡할 겁니다. FOMC 전후로 삼 년물, 십 년물, 삼십 년물 이런 일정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엔비디아 실적이 중요한 이벤트였고 또 하나의 분기점이 돼서 시장을 상승시키고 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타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지만 조만간 기간 조정으로 들어설 만한 그런 요인들도, 국채 수급 요인들도 있다. 조만간 기간 조정으로 들어설 수 있는 기술적으로도 부담되는 위치이고 유동성 측면에서도 국채 입찰과 맞물려서 좀 부담되는 그런 시기로 들어서고 있고, 그리고 또 FOMC 회의가 심리적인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기간 조정 한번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일정들이 좀 부담스럽긴 한데 갑자기 크게 악화될 그럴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점검 지속하는 정도로 좀 주목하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일정 때마다 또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중요한 점은 엔비디아가 모든 걸 해결하는 건 아니다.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서 중기적으로 또 희망을 던져줬지만 너무 흥분하기보다는 중장기 흐름에 적응하면서 유동성 흐름을 감안한 시장 흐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수익에 대해서 너무 조급하기보다는 그런 좀 여유 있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